상담을 하러 오시는 분 중에 정말 그런 케이스가 실제 케이스가 있었거든요.
있었어요.
그분의 목적은 절세도 있었지만은 프라이버시가 정말 정말 중요하신 분이셨어요. 그래서 프라이버시 보호를 위한 여러 가지 법인 설립이든지 그리고 그 법인을 통한 상속 절세를 다 도와드린 경우가 있습니다.
그래서 로또가 당첨됐을 때 너무너무 말하고 싶다, 말하고 싶다 하시겠지만 전문가를 찾아서 신탁을 만들고 설계를 하실 때까지 항상 조심하셨으면 좋겠고요. 한국에 또 자산을 가지고 오면 그에 따른 또 세금 이슈들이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미국에 자산을 남기게 됩니다. 근데 또 이 액수가 미국 로또는 사실상 한국 로또에 비하면 엄청나게 이건 뭐 엄청 엄청 차이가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 자산을 그냥 흥청망청 쓰지 않게, 무분별하게 쓰지 않게 저희가 신탁 안에서도 구조를 만들어 드릴 수 있고요. 프라이버시 이슈, 또 자산 설계 부분들 다 함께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. 로또 맞으시면 꼭 맞아, 와주세요.
아니, 민경 변호사님부터 오셔야죠.
<laughs> 네. 네.
아, 맞아.
아.
<laughs>